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비가 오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밭에 황산가리를 한 푸대 갖고 와 가지고 지금 저 양파하고 이쪽 한지형 육종 마늘하고 저쪽에 홍산 마늘하고 이제 방금 비료를 뿌렸습니다. 원래 이제 미리 비닐로 사이다 비료를 뿌려주면 좋은데 그렇게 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비가 올 때는 이렇게 뿌려줘도 애지간하면 속고갱이로 많이 안 들어가니까 그냥 저는 뿌렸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해동되면서 삼월 달에는 이제 밑거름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밑거름이 부족할 때 질소질 요소를 한두 번 정도 약하게 이제 뿌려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월 달부터는 일절 질소질 비료는 주시지 말고 염화가리나 황산가리만 마늘이나 아니면 양파 아니면 장열 대파에 뿌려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 황산가리는 이, 이 양파 알이나 마늘 알이 굵어지고 그 다음에 저장성도 좋고 맛도 좋고 꼭 가리를 뿌리셔야 됩니다. 근데 늦게까지 계속 질소를 뿌리면 양파는 조금 더 클지 모르지만 양파가 물르게 컸기 때문에 저장성에서 떨어지고 또 썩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사월달 이제 저는 이제 요걸로 이제 끝내고 이제 약하게 한 번 더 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월달 이후로는 절대 뭐 질소나 가리도 주시면 안 되고 일단은 사월 중순경에 끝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요소비를 약하게 봄에 두 번 줬고 이번에 이제 가리 처음 한 번 이제 뿌려준다. 오늘은 황, 이제 황산가리를 뿌려주고 있는데 꼭 가리는 뿌려주시면 이 작물이 잘 되는 것보다도 말 그대로 알맹이를 크게 하니까 꼭 가리를 뿌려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시금치가 있고 이쪽에는 이제 장기 저장 양파 네 가지를 심었고 저 뒤에는 장열 대파가 있고 여기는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이고 저쪽 뒤로는 이제 홍산 마늘이 되겠습니다. 똑같이 한날 심었는데도 홍산 마늘이 더 탐스럽고 좋습니다. 근데 한지형 육종 마늘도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는 요즘 빨리빨리 올라와 가지고 거의 대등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할 일은 뭐 그동안에 이제 고자리파리는 이제 해동되면서 이제 뿌려야 되는데 저는 이제 뿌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고자리파리 몇 개 먹으면 먹는 대로 그냥 친환경적으로 하려고 일절 뿌리지 않았습니다. 그래 양파는 특히 알맹이가 커서 빨리 못 먹고 이제 마늘도 이 정도 크면 좀 있으면 이제 다음 달부터는 비대기가 되기 때문에 그냥 저는 주지 않고 그냥 에, 비료만 요소 두 번 뿌리고 오늘 가리를 한번 뿌렸습니다. 그래 아직까지도 가리 이제 모르셔가지고 안 뿌리신 분은 내일까지 비가 온다 그러니까 가리를 좀 뿌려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마늘이 너무 거름을 안 해가지고 진짜 너무 노랄 정도라면 그건 안 준 거보다는 요소라도 조금 뿌려주시는 것이 좋으니까 이제 그런 밭에는 요소라도 지금 뿌려주시는 것이 마늘 그 알맹이 크기에 도움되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밑거름도 이렇게 많이 한 편 아니고 그냥 먹으려고 조금 심은 거니까 그냥 퇴비만 조금 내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 이제 홍산 마늘하고 한지역 마늘은 장단점이 있지만 다음에 제가 자세히 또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요 시금치는 아테네 시금치인데 지금 보시면 십이월 초에 모종을 심은 건데 아주 쫑도 안 나오고 새카맣게 짝짝 펴지면서 이파리도 넓고 굉장히 좋습니다. 올가을부터는 제가 이 시금치 모종을 길르면 좀 사다 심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양파도 지금 보시면 헬싱키 항암 양파하고 그 다음에 장기 저장 양파 카타마루, 쯔리마루 이렇게 심고 심었는데 부직포를 덮었더니 지금 상태가 너무 좋아 가지고 지금 벌써 큰 거는 엄지손가락만큼 대가 굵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할 것은 이제 마늘밭에 무름병이 생기니까 무름병 약을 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무름병이 굉장히 한번 걸리면 많은 손해를 보기 때문에 농협이나 농약사 가셔서 무름병 약을 꼭 주셔야 되고, 홍산 마늘은 이제 녹병이 생기니까 녹병약을 꼭 미리 걸리기 전에 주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녹병이 걸리면 이파리가 빨갛게 고춧가루 뿌린 것 마냥 말라가 가지고 마늘 알맹이에 크게 하는데 큰 도움이 안 되니까 꼭 그렇게 주시기 바랍니다. 한정 육종 마늘보다는 이 저기 홍산 마늘이 녹병에 약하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금 비가 막 오는 중인데 이렇게 황산가리 갖고 와서 여기 밭에 뿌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헬싱키 항암양파인데 항암양파는 잎이 부러지지 않고 대파 마냥 반듯하게 이렇게 서서 크게 됩니다. 이쪽에 쯔리마루는 이렇게 이파리가 좀 늘어지는데 이 항암양파는 딱 이렇게 서 있다는 말씀을 드려서 수확 직전까지 이렇게 마늘, 마늘 마냥 이파리 줄기가 딱 이렇게 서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도야 마늘을 심은 건데 도야 마늘 좀 큰 거를 추려서 따로 심어 봤더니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만하게 막 대가 굵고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